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다육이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어, 또 새로운 모습을 한번 어, 보여드릴까 합니다. 요즘 한참 다육이들이 물이 많이 빠질 때이고 또 물이 든다고 해도 가을부터 봄까지 아주 예쁘고 선명하게 그렇게 물이 드는 모습은 어, 그런 모습은 보기가 드물죠. 물이 예쁘게 든다. 그런데 물이 들고 있는데 조금 이상하기는 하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아, 이거는 파랑새인데요. 묵은등이에요. 어, 이런 경우 지금 한쪽은 물이 많이 들지 않았는데 여기는 지금 색상이 물이 든 것 같긴 하지만 어, 조금 이상하죠. 오렌지빛도 약간 돌면서 잎장이 약간 문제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전형적으로 물이 정말 예쁘게 든다면 이런 색상으로 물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물이 예쁘게 골고루 들어야 됩니다. 어, 지금 이런 경우에는 물이 아직 많이 들지 않았고요. 물이 빠진 상태이죠. 어, 이 아이는 보면 전혀 다르죠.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물듦이 다르죠. 음, 정상적인 물이 들면은 묵었다고 해도 어, 제가 유난히 아끼는 파랑새 쌍두이고 어, 정말 오래된 그런 아이인데요. 어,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가을에 빨갛게 정말 그야말로 어, 제 영상에서 보셨듯이 어, 빨강색으로 옷을 입지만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죠. 어, 이렇게 골고루 전체적으로 똑같이 물이 빠지고 어, 똑같이 물이 들어도 똑같이 물이 들고 이래야 정상인데 어, 지금 이런 경우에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뽑아 볼 거고요. 어, 대표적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제가 삽목판에다 그냥 심어 놓고 다 똑같이 비도 많이 맞추고 어, 물도 주고 줄 때는 같이 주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어, 지금 무름으로 와가지고 완전히 문제가 생겼는데요. 전체적으로 잎장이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아리엘이 그렇게 빨갛게 물이 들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선명하게 빨강색으로 물이 들지는 않습니다. 물이 들어도 어느 정도 약간 빨간빛이 돌고 이렇게 물이 들지만 어, 요 아이는 문제가 생기면서 전체적으로 빨갛게 완전 빨강색이 되더라고요. 그러더니 어, 어제 봤더니 이렇게 완전히 까맣게 어, 이제 하루아침에 까만색으로 이렇게 변해서 무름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뽑아서 이렇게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놔뒀는데요. 지금 이 파랑새 역시 어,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랑새를 한번 뽑아서 어, 뿌리 상태가 어떻고 잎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제가, 어, 다육이를 제 밴드에서 공구를 하기 위해서, 어, 데리고 왔는데 그 중에 하나아이가, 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상당히 많이 묵은둥이고, 어, 뿌리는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잎장이 한쪽이 그래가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물도 안 주고, 어, 거의 마르다시피 이렇게 해서 키웠군요. 근데 어, 요 아이 하나만 색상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물이 들어있지 않고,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상이 없으면 다행인데 한쪽만 이렇게 돼 있어서 조금 걱정스럽긴 합니다. 이렇게 잎장이 다 말랐어요. 완전히 이렇게 잎장이 다 말랐습니다. 이렇게 어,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도 여기 잎장도 이렇게 말랐어요. 한쪽만 지금 상황이 그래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다 말랐어요. 완전 납작하게 이렇게 시들었습니다. 어, 약간 물 먹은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물을 많이 먹었지 않았나 싶은데, 어, 물을 많이, 물을 많이 먹은 상태에서, 어, 오래 굶기다 보니까 이렇게 잎장이 이제 말랐습니다. 끝이, 끝이 완전히 말랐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는 거예요. 이쪽만 다 이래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만 완전히 단단하게 말랐어요. 얄팍하게 말라 있습니다. 요렇게, 어, 이렇게 어, 색상이 한쪽이, 어, 정말 비정상적으로 한쪽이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물이 든다 싶으면은, 어, 한번 뽑아서 살펴봐야 됩니다. 잎장을 다 봐야 되고, 근데 지금 물 먹은 상태에서, 어, 물을 이제 완전히 굶기다 보니까 이렇게 잎장이 다 말랐죠. 이렇게 비정상적입니다. 잎장. 물이 먹은 상태이고 무름이 올 무렵이었는데 물을 완전히 노숙에서 굶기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말라서, 어, 이렇게 최대한 색상을 예쁘게 내면서 말라가는 거죠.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무름이 비를 맞고 나니까 또 무름이 와서 이렇게 완전히 간 거고요. 또 아리엘이고요. 아리엘은 많이 또 물에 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괜찮은데, 어, 지금 한쪽만 이렇기 때문에, 어, 밑에 아래 요런 잎장도 다 지금 물 먹은 상태에서 지금 마른 상태거든요.
다 떼내고, 어, 수형을 좀 가운데 잎장이라도 어, 심어서 한번 살려보려고 합니다. 어, 다른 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뿌리 상태도 괜찮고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근데 물을 많이 먹었어요. 물 먹은 상태에서 말랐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된 거죠. 잎장을 보시면 이렇게 물을 먹은 상태예요. 투명하거든요. 투명한데 이제 물을 굶기니까 그대로 말랐던 거죠. 그럴 때는 뽑아서 이렇게 뿌리 상태를 다 확인을 하고 살릴 수 있는 부분까지 잎장을 다 뜯어내고 적심을 해서 새로 뿌리를 내도 되고요. 지금 여기는 뿌리 상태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어, 조금 말렸다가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유난히 어, 물이 이상하게 한쪽만 이상하게 들고 또 전체적으로 들어도 어, 투명하게 투명한 색깔이 보이면서 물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약간 투명하면서 물이 예쁘게 든다 싶으면 그거는 물을 많이 먹었거나 무름이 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잘 살펴보시고 다육이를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